조금 운때가 약해. 조금 아까워. 중간은 갈 것 같은데 확실히 백 퍼센트는 아니야. 이럴 때는 빌어서 운을 먼저 받을 수는 있죠. 길문을 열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운맞이 정성, 뭐 운맞이 굿, 재수맞이 굿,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올해 사고가 크게 날 것 같아, 아플 것 같아, 뭐 이런 게 신년 운세 점을 봤다. 그럴 때는 비방 정도, 뭐 치성 정도에서 뭔가를 막아갈 수는 있죠. 네, 안녕하세요. 음, 그렇게는 쓸 수는 있어요. 근데 뭐 이십 년 뒤에 들어올 운을 지금 쓴다? 이건 어, 없는 일이고, 뭐 올해 하반기에 운이 들어왔다. 올해 하반기에 뭐 대성주 운을 맞아야 된다. 막 이러면 봄에 흘림으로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예 안 되는 건데 되게 한다. 이건 없는 일이에요. 근데 조금 운때가 약해. 조금 아까워. 중간은 갈 것 같은데 확실히 백 퍼센트는 아니야. 이럴 때는 빌어서 운을 먼저 받을 수는 있죠. 길문을 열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운맞이 정성, 뭐 운맞이 굿, 재수맞이 굿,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뭔가를 미리 받을 수는 있죠. 있는 복에 플러스. 근데 내가 지금 완전 부도가 날 것 같아. 파산이 나는데 재수굿을 해서 그 부도를 막는다? 안 될 거예요. 그런 굿은 하지 마세요. 힘들 땐 하지 마세요. 바닥일 땐 절대 굿을 하지 마세요. 근데 내가 지금 올해 운이 너무나 좋아. 이때 굿을 한다? 진짜 백 점이 되죠. 좋을 때 굿을 하는 거예요, 굿은. 근데 급한 굿 있죠. 내가 조금 뭔가 올해 사고가 크게 날 것 같아, 아플 것 같아, 뭐 이런 게 신년 운세 점을 봤다. 그럴 때는 비방 정도, 뭐 치성 정도에서 뭔가를 막아갈 수는 있죠. 운맞이는 솔직하게 하면 좋아요. 근데 안 좋을 운일 때는 운맞이가 아니고 비방으로 막아서 가는 거죠. 근데 정말 내가 올해 힘들어. 근데 왔는데 운이 좋대. 근데 빌 형편이 안 돼. 그러면 내 정성이라도 들이시라는 거야. 내가 빌 수 있는 어느 곳이라도 가서 백일 정성이든 뭐든 삼일 정성이든 내가 어떻게 해서라도 빌어서 사업문 좀 열어주세요. 우리 가게 터전에 손님 좀 들어오게 해주세요. 뭐라도 절에라도 가셔서 불이라도 밝히고 계속 내가 백 배 정성을 조금 들이시라는 거야. 뭐 집에서 향 피우고 초 피우고 이렇게 해서 정성을 들이는 게 아니고요. 그리고 유튜브 보면 너무 많잖아요. 뭐 터에 막걸리를 뿌린다, 뭐 도깨비를 모신다, 뭐 업터전을 빈다, 뭐 이렇게 뭐가 많은데 굳이 안 될 터, 나랑 이제 끝난 인연의 터, 뭐든 뭔가가 안 될 때는 굳이 어떠한 비방을 해도 안 먹힌다는 거예요.
근데 점집에 와도 똑같아요. 그러면 무당이 뭐라 하겠어요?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어떠한 어, 예시를 들어주는 거죠. 금전을 받고. 근데 내가 없어서 갔는데 또 돈을 내고 뭔가를 빌어야 된다? 또 못할 일이잖아요, 그것도. 그러니까 그럴 때는 그냥 내 정성 쌓는다고 생각하시고 절당이라도 다니면서 조금 빌으셨으면 좋겠어. 재미로 그냥 신년 운세만 볼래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로 인해서 이제 인연이 돼서 신의 인연이 돼서 단골레가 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은 뭐 저희 집을 이제 꾸준히 다니시는 거지. 초하루 정성 들이면서 꾸준히 다니시는 거지.
좀 혹시 그렇게 운을 틔워주셔서 잘 된 케이스를 하나 조금.
외국인들이 들어왔을 때 일자리 이렇게 알선해주는 이제 엄청 큰 업체인데, 그분이 이제 회사가 한 두 개가 있어요. 직원이 한 팔백 명 정도 되시는데, 기본적으로도 조금 많이 버시기는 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분이 사고가 나면 안 돼요. 이 외국인 근로자들이 사고가 나버리면 문제점이 많이 생겨. 그 다음에 서로가 싸우고 다퉈도 문제점이 많이 생겨. 그러니까 그런 악재를 막기 위해서 이분은 많이 비셔요. 근데 이분이 이제 빌고 나면 뭔가 이제 사, 사건 사고는 생기잖아요. 근데 그게 벌금을 이만큼 내야 된다, 뭔가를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럴 때 작게 작게 땜을 하고는 가셔요. 그게 좋은 거지.
그건 뭐 사업이 막 엄청 잘 됐다거나 그런 게 아니란 뜻인가요, 선생님?
아니요, 잘 되는 거지. 돈은 그만큼 많이 버는데, 많이 버는데 왜 한정적인 게 있잖아요. 백억 벌다가 천억 벌다가 십, 십조 벌지는 않아요. 이렇게. 그렇게까지는 한계가 있잖아요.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정해진 더 이상 인원을 더 드릴 수가 없으니까 한 달의 금액은 있잖아요. 거기서 중요한 거는 나가는 돈이 안 새 나가는 거잖아요. 그럼 그게 남는 돈이잖아요. 그걸 그거예요. 뭐 내가 뭐 또 금액적으로 뭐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잖아. 뭐 그 정도로 잘 먹고 잘 사는데 뭐, 뭐 어떻게 더 할까?
오늘 그래도 감사합니다.
네.